안녕하세요. 양평 이데아 부동산입니다. 오늘 보실 우리 집은 서울에서 접근성 최상의 고급 전원주택단지로 유명한 양서면 대심리에 위치하고 푸르른 남한강이 정원, 거실, 안방 할 것 없이 어디서든지 가득 펼쳐지는 파노라마 힐링 강조망의 정남향 철근 콘크리트 젊은 감각 실내 구조의 휴식을 위한 고급 전원주택의 로망, 바로 그 집입니다. 잘 관리된 잔디마당과 그 앞으로 푸르른 남한강이 파란 하늘과 어우러져 한눈에 가득 펼쳐지는 다이닝룸을 자랑하며 휴식을 위한 멋진 영화 감상실까지 구비한 아름다운 전경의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양평군 양서면 대심리는 서울 잠실역에서 삼십구 킬로미터 차량 사십오 분 거리로 접근성이 좋아 서울 출퇴근도 가능하며 행복한 쇼핑 즐기는 하남 스타필드가 이십삼 킬로미터 차량 삼십칠 분 거리로 생활 인프라가 매우 좋습니다. 수도권 전철 경의중앙선 국수역이 일 점 팔 킬로미터, 수도권 제이 순환고속도로와 연결되는 중부내륙고속도로 양평 아이씨가 삼 점 일 킬로미터 거리로 교통 인프라도 아주 좋습니다. 양평 교통의 중심 육 번 국도 육백 미터 앞에서 차량 교행하는 포장도로로 진입합니다. 우리 마을은 근래에 조성된 고급 전원주택 마을로 각자 개성을 지닌 신축 건물들로 이루어져 깨끗하고 고급스러우며 주말주택과 거주 가구가 반반 정도입니다. 토지 육백구십육 제곱미터 이백십 평, 그중 대지가 오백구십오 제곱미터 백팔십 평, 그리고 도로지분 백일 제곱미터 삼십 점 오오 평입니다. 총 건축면적 이백팔십육 점 영오 제곱미터 팔십칠 평, 일 층이 구십오 점 사팔 제곱미터 이십구 평, 이 층이 구십구 점 사이 제곱미터 삼십 평, 그리고 지층이 사십이 점 칠오 제곱미터 열세 평, 지하 주차장 사십팔 점 사 제곱미터 열다섯 평입니다.
남한강을 정남향으로 시원하게 내려다보며 주택 전면창 모두에서 파란 잔디마당과 푸르른 남한강이 파노라마 힐링뷰로 펼쳐집니다. 이천십팔 년 이월 십삼 일 준공, 철근 콘크리트 구조, 정남향 입지, 벌크형 엘피지 가스보일러 난방하고 지하수 정화조 사용합니다. 부동산 불경기 급매가로 십이억 구천만 원에 급매합니다. 물론 마음에 드시면 가격 조정 가능합니다. 영구 조망을 위해 우리 집 바로 앞에 있는 토지 사백구십육 제곱미터 백오십 평도 구매 가능합니다. 차량 두 대 교행하는 단지 내 도로이며 우리 집 지하 벙커 주차장 사십팔 점 사 제곱미터 열다섯 평, 차량 한 대 넉넉하게 주차하며 안쪽으로 창고방이 넓게 있습니다. 봄이면 자연석 사이사이 예쁜 꽃 피는 대문 들어서면 관리 편리한 목재 데크 따라 백만불 전경의 앞마당으로 갑니다. 양평에서 푸르른 남한강이 제일 잘 보이는 집입니다. 일 층이 구십오 점 사팔 제곱미터 이십구 평, 이 층이 구십구 점 사이 제곱미터 삼십 평, 그리고 지층이 사십이 점 칠오 제곱미터 열세 평입니다. 잔디마당 자연배수시설 잘 갖추었고 야외 수전으로 파란 잔디마당과 텃밭을 관리합니다. 주택 안쪽으로 프라이빗하게 바베큐 파티 즐기는 공간으로 바닥을 석재로 마감해서 관리가 편리합니다. 다이닝룸 앞으로 여유로운 전원을 만끽하는 포치 공간입니다. 남한강을 정남향으로 시원하게 내려다보며 주택 전면창 모두에서 파란 잔디마당과 푸르른 남한강이 파노라마 힐링뷰로 펼쳐집니다. 밝은 현관 들어서면 삼 중 슬라이딩 중문이 맞이하고 우측으로 전실 팬트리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정남향에 햇살 가득 드는 입구 거실입니다. 현대적 감각의 샤워부스 갖춘 정갈한 일 층 공용욕실입니다. 정남향의 밝은 햇살과 남한강이 액자창으로 가득 들어옵니다. 마당으로 바로 출입할 수 있는 시스템 창입니다. 일 층 구십오 점 사팔 제곱미터 이십구 평, 거실, 방 하나, 공용욕실, 다이닝룸, 다용도실 구조입니다. 좋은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만드는 다이닝 공간입니다. 삼면창으로 막힘이 없이 개방감이 좋습니다. 동선 편리한 기역자 오픈형 주방입니다. 안쪽으로 보조주방과 다용도실입니다. 다이닝룸 앞으로 큰 창 가득 파란 잔디마당, 푸르른 하늘의 구름 한 점, 그리고 탁 트인 남한강이 내 품 안에 흐르고 멀리 산자락이 산수화로 가득 펼쳐집니다. 평온한 휴식을 위한 지층 영화 감상실입니다. 전체 방음시설과 티비, 대형 스크린, 빔 프로젝터, 서라운드 음향까지 오천만 원 정도 들여서 설치했습니다. 영화를 감상할 때 음향 효과가 대단합니다. 안쪽으로 자질구레한 물품 보관하는 창고 공간입니다.
지층이지만 창 앞으로 공간을 두어 햇살이 가득 들어 습하지 않습니다. 우리 집은 스킵 플로어 방식을 도입해서 건축했는데, 스킵 플로어 건축은 공간이 많아질 뿐 아니라 시각적 개방성이 확보되어 공간이 넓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스킵 플로어 방식을 도입해서 사용 중인 서재 공간입니다. 이 층 구십구 점 사이 제곱미터 삼십 평 거실, 방 셋, 다용도 공간, 욕실 둘 구조입니다. 안쪽으로 기역자 작은 주방 갖춘 이 층 거실입니다. 우리 집은 엘피지 보일러 난방하며 대용량 벌크탱크라 도시가스처럼 사용량만 결제하면 되는 시스템이라 편리합니다. 베란다 발코니에 멋진 남한강이 파노라마 힐링 view로 펼쳐지는 이 층 거실입니다. 이 층이다 보니 막힘없는 조망으로 더욱더 남한강이 잘 보입니다. 바닥 데크 설치로 관리도 편리합니다. 이 층 메인룸입니다. 정남향창으로 아침 일찍부터 하루 종일 햇살 가득 들어 밝고 따뜻합니다. 욕실 앞 건식 세면대 갖춘 파우더룸입니다. 남한강 view의 창으로 밝고 샤워부스 있는 정갈한 욕실입니다. 수납공간 최상의 드레스룸입니다. 출입문이 하나 더 있어 드레스룸을 통해서 침실과 이어집니다.
스킵 플로어 방식의 또 다른 이 층입니다. 양면창으로 개방감이 좋으며 시스템 붙박이장과 화장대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층 욕실입니다. 샤워부스 갖추었고 환기창으로 좋은 컨디션 유지 중입니다. 남한강 힐링뷰가 일품인 침실입니다. 밝은 햇살 가득 드는 남쪽 창과 자연을 담은 양면창, 그리고 수납을 위한 시스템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우리 집은 스킵 플로어 방식을 도입해서 건축했는데, 스킵 플로어 건축은 공간이 많아질 뿐 아니라 시각적 개방성이 확보되어 공간을 넓게 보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내 집 앞마당이 바로 남한강이고 아침 일찍부터 하루 종일 햇살 가득 드는 남양의 고급 전원주택입니다. 정말 평온한 전원생활과 여유로운 여가를 함께 즐길 수 있는, 보시면 누구나 반할 최고급 전원주택으로 자연 속에서 즐기면서 사실 수 있는 최상의 조건을 갖춘 입지의 급급매 고급 전원주택입니다.